콩새 파자마 퀼트톡. 오늘은 퀼팅 솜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우리나라에서 퀼팅 솜은 크게 삼, 사, 오, 칠 온스 이렇게 다양하게 판매가 되고요. 온스는 두께의 단위가 아니고 무게의 단위예요. 그래서 생산 과정의 그 압축 강도에 따라서 두께가 좀 달라질 수는 있어요. 그래서 같은 온스라고 해도 판매처마다 약간의 차이는 있거든요. 그런 부분도 조금 아셨으면 좋겠고요. 접착과 비접착으로 나누어져요. 저 같은 경우에는 탑, 솜, 안감 그렇게 해서 세 가지를 한꺼번에 quilting을 하는데 접착은 사용하지를 않아요. 그 이유는 접착은 다림질로 했었을 때 다림이 열로 원단이나 원단끼리 이렇게 붙였을 때의 느낌이 되게 인위적으로 붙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그 부분을 선호하지 않아요. 그리고 바느질을 할 때 hand quilting을 하기 때문에 바늘을 넣고 빼고 움직일 때 그 접착 부분에 끈끈한 면이 바늘에 많이 좀 묻어 나올 경우도 있어요. 이제 많은 quilting을 하다가 보면. 그래서 그 부분이 이제 뻑뻑해지고 힘들어지면 바늘을 뺄 때 관절 부분 힘이 되게 불편하고 어렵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접착을 쓰지 않고 비접착으로만 백 퍼센트 quilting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삼 중 quilting을 하고요. 접착솜의 장점은 뭐냐면 세 가지를 quilting을 했을 때 시침도 하시긴 하지만 그 접착솜이 원단을 움직이지 않게 좀 잡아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편안하게 좀 하시기 위해서. 하지만 콩새는 비접착을 사용을 하고요. 가끔씩 창구멍으로 뒤집어가지고 다림질을 할 경우가 있어요. 다림질 열로 솜이 딱딱해지면 안 되는데 그런 솜들이 간혹 있어요. 근데 그거는 또 다른 용도로 쓰는 솜이라고 하는데 그런 솜이 걸릴 때가 있었나 봐요. 그럴 때는 열기가 남았을 때 솜을 막 손으로 비벼줘야지, 안 그러면은 quilting하기가 너무 부담스러운 딱딱함이 되기 때문에 그런 솜이 있다는 것도 좀 알아주시고요. 그리고 지금 이거 보시면 저는 쓰던 솜인데 저는 보통 요즘 같은 경우에는 사, 오 온스를 써요. 예전에는 가방은 칠 온스, 오 온스는 소품 이렇게 사용을 했지만 지금 같은 경우에는 사 온스, 오 온스를 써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제가 해당된 솜에 온스 표시를 해놓거든요. 여기다가 어디에서 구입했는지까지도 같이 labeling을 하셔서 보관을 하시면 업체별로 조금씩 같은 사 온스라고 해도 조금씩 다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써보시고 labeling을 하신 다음에 괜찮은 솜은 조금 넉넉히 사뒀다가 사용하시면 되고, 어떤 솜인지 모를 때가 있어요. 솜은 selvedge 쪽이나 어디에도 브랜드가 적혀있지가 않기 때문에 labeling을 해가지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나라 솜도 앞이 조금 폭닥거리고 뒤에가 부직포 느낌이 좀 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부직포 느낌 나는 쪽을 안감 쪽으로 가고, 약간 폭닥한 느낌이 아주 미세하게 조금 달라요. 폭닥한 느낌을 top 쪽으로 향하게 해서 quilting을 하게 되면 올록볼록한 느낌이 조금 더 살기 때문에 저는 솜을 앞뒤를 구분을 해가지고 사용을 하고 있고요. 예전에는 칠 온스들도 많이 사용하고 하셨는데 지금은 제가 오 온스, 사 온스를 사용하는 이유는 뭐냐면 같은 사람이 같은 솜을 써도 quilting 라인이나 quilting 땀이 촘촘하신 분들은 오 온스를 써도 되게 힘있게 나와요. 이제 초보분들은 땀도 크고 quilting 라인도 성글고 막 이런 경우에 같은 오 온스를 썼어도 가방이나 소품을 만들어 놨을 때 힘이 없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조금 더 힘 있는 걸 원하시면 칠 온스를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땀이 조금 쫌쫌하고 quilting 라인도 간격을 조금 촘촘하게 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오 온스까지도 괜찮아요. 그것도 요즘은 취향이더라고요. 조금 더 얄팍한 느낌의 원단을 내추럴하게 쓰는 경우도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에코백이라든지 거기다가 솜을 넣고 싶을 때는 삼 온스도 넣기는 하는데 에코백으로 삼 온스를 넣었을 때는 hand quilting은 안 하는 경우가 좀 많고 보통 quilting을 한다 하면 사, 오 온스, 칠 온스까지는 저도 손에 무리가 많이 가기 때문에 요즘은 사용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labeling을 해가지고 사용하시면 되고요. 우리나라 솜은 요 정도, 이게 웜솜이라고 있어요. 미국 솜인데 사이즈별로 나와요. 미국 솜은 우리나라처럼 온스로 여러 가지로 구분돼서 온스로 나오는 게 아니고 한 가지만 나오고요. 사이즈가 커져요. Queen, king, baby, 뭐 기타 등등 요렇게 크게 팔아요. 저희 나라처럼 한 마, 두 마 요렇게 파는 게 아니라 큰 사이즈. 외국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벽걸이라든지 이불을 좀 많이 만드시기 때문에 한 마, 두 마가 아닌 큰 사이즈대로. 그리고 여기 보시면 코튼하고 폴리의 비율이 좀 달라요. 보통 팔십에 이십 정도? 대략? 그 정도 비슷하게 들어있고요. 우리나라 솜보다는 코튼이 조금 많이 들어가서 quilting을 하실 때 먼지 날림이 더 많아서 좀 목이 간지럽거나 그럴 수는 있어요. 우리나라 솜보다는. 근데 요게 세탁을 하고 살아나는 회복력이 좀 빠르다고는 하는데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무릎 담요 같은 경우는 웜솜으로 지금 다 해놨는데 막 세탁기 돌리고 반그늘에서 건조시켜가지고 사용하거든요. 세탁하고 나도 막 이렇게 납작해지거나 그러지는 않더라고요. 그런 걸로 봤었을 때는 솜의 회복력이 조금 빠르기는 한 것 같은데 우리나라 솜보다는 얘네 솜이 아무래도 코튼이 좀 많이 들어있어서 좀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최근에 이 웜솜으로 제일 많이 작업을 했고요. 또 한 가지 보여드릴 거는 뭐냐면 얘는 이제 홉스라고 해가지고 세일하길래 처음 사봤는데 뭐 색깔별로 뭐 용도가 좀 다르긴 한데 요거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코튼 팔십, 팔십에 이십 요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그리고 얘는 웜솜보다 색이 좀 누리끼리해요. 얘네는 표백을 안 했다고 하더라고요. 좀 오가닉 느낌이 좀 더 난다고 해야 되나? 느낌상. 근데 저 아직 사용은 안 해보고 열어만 봤는데 느낌은 색이 좀 달라서 그런지 얘가 더 솜 느낌이 조금 더 있는 것 같아요. 두께는 비슷한 것 같아요. 미국에서 나오는 솜들은 사람이 느끼기에, 체감적으로 느끼기에 두께이 딱 한 사이즈로만 나오기 때문에 뭐 소품보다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불이라든지 무릎 담요용으로 하는데 요걸로 소품은 힘이 없는 것 같아요. 제 느낌상 워낙에 탄탄한 우리나라 퀼팅 솜을 폴리가 좀 많이 들어가 있는 솜을 썼게 써봤기 때문에 이런 코튼이 많이 들어간 퀼팅 솜을 쓰면 소품 만들었을 때 힘이 좀 없다 생각이 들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나라 솜인데 이제 삼 온스 같아요. 되게 얇고요. 이런 것들은 정말 많이 안 쓰는 편이고, 이게 얘가 웜솜인데 웜솜이 가까이서 보시면 이런 느낌은 나거든요. 이런 느낌? 이렇게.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얘네가 만드는 기법이 니들 펀칭 기법이라고 해서 우리나라 그 니들 만들듯이 막 구멍으로 막 펀칭을 해가지고 만드는 기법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잘 모르겠어요. <laughs> 그냥 느낌상으로는. 그 다음에 또 이제 이것도 우리나라 솜인데 우리나라에도 이렇게 블랙 솜이 요즘은 나와요. 어두운 원단으로 가방을 만들거나 했었을 때 quilting을 좀 많이 하고 아무래도 통과 과정이 좀 많아져 버리면 그 안에는 흰색 솜이 한 가닥 한 가닥씩 이렇게 바깥으로 나와서 검정색 원단을 흰색이 묻어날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지 블랙 원단이 나오는데 저는 아마 얘가 사 온스 같아요. 얘는 정확하게 표현이 되네요. 다행히 제가 갖고 있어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솜에도 뒤에가 약간 부직포가 있다고 했어요. 근데 지금 얘는 블랙이라 정말 많이 티가 나서 보여드리는데 앞이 솜 느낌이 나는 부분이고요. 이 부분이 펠트 느낌이 나는 부분이에요. 저는 요거를 안감 쪽에다 놓고 약간 퍽닥거리는 느낌이 나는 쪽에 여기다가 탑을 올려요. 그렇게 해서 quilting을 하게 되면 아주 미세하지만 quilting 했을 때 폭닥거리는 느낌이 조금 더 좋아요. 볼록볼록한 느낌이. 저는 또 너무 볼록한 건 안 좋아하고 또 너무 안 볼록하고 납작한 건 싫어하는데 이 부분으로 해가지고 제 quilting 땀으로 하게 되면 제일 예쁜 quilting 땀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쪽보다는 이쪽으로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 블랙솜도 있다는 거 그냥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얘가 이제 삼 온스예요. 미국 솜으로 quilting을 해봤기 때문에 우리나라 삼 온스 대폭으로도 무릎 담요를 좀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얘를 샀는데 삼 온스 대폭이 되게 구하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제가 예전에 자격증을 따고 작업을 큰 벽걸이를 미션으로 했었을 때 솜이 좀 되게 두꺼운 걸 썼었고 대폭이 구하기가 쉽지가 않아가지고 저는 솜을 다 연결해서 작업을 했었어요. 근데 요즘 이렇게 대폭이 나오니까 너무 편하죠. 우리나라 솜도. 그래서 이거 삼 온스를 겨우 구했는데 얘도 괜찮을 거는 같아요. 이불이나 무릎 담요를 아직 만들어보지 않았기 때문에 다음에 만들어지는 무릎 담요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솜을 한번 써보고 비교해보고 세탁했을 때 회복력이 얼마나 괜찮은지 한번 비교해보고 싶어서 구입을 했고요. 대폭도 사 온스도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브랜드마다 포장이 좀 다르고 이런 식으로 되게 커요. 요걸로 무릎 담요를 한번 해볼까 해서 사 온스를 샀는데 너무 두꺼워서 이런 것들은 저는 비추일 것 같아가지고 좀 얄팍한 솜으로 무릎 담요를 하고요. 벽걸이 같은 거 하셨을 때 솜을 미국 솜, 일본 솜을 쓰는 그 이유가 뭐냐면 벽걸이는 크잖아요. 벽에다 딱 걸었을 때 솜 무게가 너무 나가버리면 벽걸이가 처져요. 때문에 제일 가능한 얄팍한 거를 쓰시고, 이불로 썼을 때도 얇지만 얘네들은 코튼이 좀 많이 들어가서 좀 따뜻한 느낌이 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콕 앵기는 느낌은 좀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솜하고는 아직 비교를 안 해봤지만 미국 솜은 그렇고요. 일본 솜이 있어요. 여기. 이게 일본 솜인데 바이린 거는 아니에요. 조그만 조각으로 돼 있어서 요번에 제가 조그만 파우치를 하나 만들어 봤어요. 어떤가 궁금해가지고 사용을 해봤는데 이웃님께서 말씀하셨는데 허공에 그냥 바느질하는 느낌? 그러니까 이게 quilting하는 느낌이 아니고 너무 조직이 성글고 막 듬성듬성해가지고 너무 저한테는 이게 탄력이 없는 솜? 근데 또 막상 quilting을 해놓고 완성을 해놓으면 똥긋한 느낌은 진짜 좋아요. 근데 저한테는 우리나라 솜이 익숙해져 있어가지고 quilting했을 때 그 맛이 안 나니까 좀 재미가 없더라고요. 그래도 quilting하고 났었을 때에 봉긋봉긋하고 올록볼록하고 부드럽고 내추럴한 느낌은 일본 솜이 괜찮은 것 같아서 조만간 바이린 솜을 한번 사서 다시 한번 써보고 혹시라도 나중에 다시 담을 수 있으면 퀼팅솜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얘기를 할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